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4장 15절로 24절까지입니다. 여호수아서 4장 15절로 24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324쪽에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4장 15절로 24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보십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첫째 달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마른 땅을 밟고 건넜음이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마른 땅을 밟고 건넜음이라 라는 이 말은 본문 22절에 나오지만 이것은 요단을 건너와서 했던 말이고, 실제 이 일이 일어난 것은 여호수아서 3장 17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이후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경험한 첫 이적이었죠. 그렇다면 요단을 건넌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먼저 같은 성경 3장 7절, 여호수아서 3장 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그리고 오늘 본문 같은 장 5절에 보니까요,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7절에 보니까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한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 요단강 가운데 있었던 제사장들이 올라오는 장면을 다루고 있죠. 이것을 종합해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계시다 함을 증거하는 것이고, 이것이 말로만 증거된 것이 아니라 실제로 강 속에도 그 증거가 있고, 그 증거 이후에 강물에 휩쓸려 죽은 것이 아니라 실제로 걸어 나와 그 물 밖에도 실제적인 증거를 남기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사실로 증명해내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하셔서 기적과 같은 일이 가능했다는 것과 그 증거가 고스란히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단기 선교나 비전 트립을 가서도 보는 것이 선교 유적지를 돌아보면서 그곳에서 유적물을 관찰하고 또 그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연상해 보기도 하죠. 그러한 증거들을 기반으로 생각해 보고 느끼기도 합니다. 유적물들이 단순히 시간이 오래된 어떠한 물건의 개념을 넘어서서 그 유적물이 생성될 수 있었던 이유, 유적물이 주는 의미, 당시 상황, 여러 환경들을 예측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본문에 등장하는 증거물 12돌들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23절에 보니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을 건너게 하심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홍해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다. 이 말씀을 우리가 좀 가볍게 지나치면 요단강이나 홍해에 우리의 시선이 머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홍해를 건넌 것과 물이 가득했던 요단강을 건넌 것보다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한 가지는 하나님이 행하셨다는 것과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경험했다는 것, 곧 그것에 대한 증인이 된 것입니다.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신앙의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만약이라는 가정을 하지 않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했다면, 예수님이 나의 구주 되심을 믿으신다면 이 자체가 하나님을 경험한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 자체가 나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선물, 내 안에 믿음을 일으키신 것이기에 내가 하나님이 믿어진 것 자체가 하나님을 경험한 것이죠. 이뿐만입니까? 하나님이 믿어진 것으로 그치지 않고 그 믿음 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시간들을 지나왔습니까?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되어진 경험도 있으실 것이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건짐을 받은 듯한 경험도 있으실 것이고, 한 영혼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며 애썼더니 그 영혼이 구원받는 일을 본 적도 있으실 것입니다. 믿음 가지고 담대히 살아봤더니 지키시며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해 보신 일이 있었을 것이며, 믿음 때문에 세상에서 소외될 줄 알았는데 세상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경험도 있었을 것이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예시보다 훨씬 더 많은 믿음의 경험들이 여러분 개개인에게 있으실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과 우리가 함께 모여서 그동안 살아오면서 경험한 하나님 이야기, 간증 한번 해보실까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마 끝도 없이 이야기가 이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성장을 우리가 어디에서 기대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일에서 기대할 수 있습니다. 머리의 지식으로 믿음의 성장을 기대하기란 어렵습니다. 성경을 깊이 더 많이 연구하고 고민할수록 믿음의 성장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구원 얻는 일에는 충분하겠지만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고선 그것은 하나의 지식의 양에 불과해집니다. 물론 이 말 자체가 조금은 모순이 있지만 단적인 예를 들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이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는 일, 말씀을 통한 하나님을 경험하는 일과 기도하는 일 중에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그리고 기도하는 중에 주의 음성을 듣는 일, 우리가 전도하는 일 등을 통해서 그 믿음의 성숙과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나라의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백문이, 저만 알고 있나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실 이 말은 중국의 고전 장자에서 유래한 말인데, 100번 듣는 것이 한 번 보는 것만 못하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해석해보면 실제로 보고 경험하는 것이 듣거나 말로 아는 것보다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다는 의미를 가지죠.
저희 집에 36개월이 안 된 아이가 한 명 있습니다. 둘째인데 첫째를 키울 때랑은 조금 다른 부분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첫째를 키울 때는 뭘 먹을 때 저희가 매운 거를 먹을 때 이 아이가 매운 거를 먹으려고 하면 안 돼, 이거 매워서 먹으면 안 돼 라고 하면 첫째 아이는 시도해 볼 생각을 안 했습니다. 그대로 말을 잘 들었죠. 그런데 이번 주 특별 새벽 기도회 때 저쪽 뒤에 앉아가지고 자꾸 떠드는 아이가 한 명 있습니다. 근데 그 아이는요, 36개월이 안 됐는데 맵다고 하든 먹으면 안 된다고 하든 일단 그 음식을 달라고 입을 막 벌립니다. 안 된다고 아무리 설명을 해도 달라고 입을 막 벌리는데 정작 그 매운 음식을 입에 넣어 주었을 때 본인이 감당하기 힘든 그 매운 음식을 먹고 나면 난리가 나면서 눈물이 터지고 막 광광 울면서 물을 찾습니다. 근데 그렇게 한번 느끼고 나서는 그 같은 음식에 대해서 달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100번 설명해 주는 것보다 한 번 입에 넣어주는 것이 제대로 깨닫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인 걸 안 것이죠. 여러분, 지난 주일 예배 설교를 혹시 기억하십니까? 저는 지난 주일 설교를 들으면서 그 내용 중에 한 부분이 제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주일 설교의 인용인데요. 다시 한번 잘 들어보시죠. 제가 말씀드립니다. 성령의 은혜를 간절히 구합니다. 많은 신자들이 이 단계에서 멈추고 맙니다. 말씀을 들으며 은혜를 받고 아멘도 하고 끄덕이며 수긍하지만 내 삶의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나라는 체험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늘 남의 간증을 듣는 겁니다. 자신의 간증은 없습니다. 자신의 체험은 없습니다. 복음으로 자신에게 일어난 변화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 설교가 좀 기억나십니까? 복음으로 자신에게 일어나는 변화가 없다. 이 문장에 저도 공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문장 그대로에 대한 공감이라기보다 우리에게 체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외면하고 있음이 우리의 신앙생활하는 모습이 아닌가 하는 그 마음에서 공감이 됐습니다. 여러분, 당장 하나님을 경험하는 체험이 내 삶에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영접한 그 이후로 오늘에 이르기까지 저와 여러분에게 체험이 전혀 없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앞서 예를 들어드린 것에 단 하나도 해당되지 않는 분이 혹시 계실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이후에 오늘까지 믿음의 성장을 점진적으로 이루어 왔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건너는 동안에 있었던 일들이 단순히 저들의 히스토리, 역사가 아니라 그 모든 순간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성장시켜 오신 것입니다. 여호수아서의 모든 순간은 어떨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수아서의 전쟁이 얼마나 많이 등장합니까? 그것이 단순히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전쟁 역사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모든 순간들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점진적으로 성장시키신 장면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그들의 믿음이 드러난 장면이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마지막 24장 15절 보니까 여호수아가 먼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 말씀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답도 나오는데 18절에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역사에서 얼마나 많은 백성들의 변개하는 모습, 이랬다 저랬다 하는 그들의 믿음의 모양을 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많은 전쟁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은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겠다였습니다. 여러 가지 경험들을 통해서 믿음의 진일보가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생각해 볼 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경험해 봤으니 밤새서 이야기할 수 있는 간증들이 내 삶에 쌓여졌으니 복음을 위한 증인으로서의 자격은 모두 갖춘 것입니다. 어떤 특별한 사람들이 복음의 증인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얼마든지 복음의 증인으로 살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증인은 무엇으로 말할까요? 증거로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의 증거는 바로 이 12돌입니다. 본문 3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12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 12돌은 길갈에 나중에 이제 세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조금 앞선 9절에 보니까 여호수아의 행동이 하나 더 등장합니다. 9절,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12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요단을 건너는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하신 일이며 그 자체로 증거가 되지만 요단 가운데 12돌과 길갈에 세운 12돌은 완벽한 증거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특히 요단강 가운데 세운 그 돌은 오늘 설교의 제목과 같이 마른 땅을 밟고 요단을 건넜음을 완벽하게 설명하는 증거 자료가 됩니다. 여러분, 기독교 역사에는 그 증거가 차고 넘칩니다. 가장 큰 증거로는 성경이고, 역사에서 하나님을 경험한 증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들의 증거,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증거, 그리고 믿는 자들 개개인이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경험한 증거가 이미 우리 주변에는 충분합니다. 정리해보면 우리가 복음의 증인으로 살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경험도 있고 증거도 충분하기에 준비는 이미 완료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증거도 충분하고 믿음의 진일보도 이루었는데 이것이 그러면 언제 의미가 있어지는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본문 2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이어진 22절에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여러분, 여호수아서 이 성경이 끝나고 바로 이어지는 성경이 혹시 어딘지 아십니까? 여러분, 성경 읽기 하시죠? 순서로 따지면 여호수아서 바로 다음이 사사기입니다. 사사기. 사사기를 한마디로 정의합니다. 한 문장으로 정의하기도 하죠. 무슨 문장으로 정의합니까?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왕이 없던 혼란의 최고였던 시대죠. 여호수아서 마지막 부분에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여호수아서 24장에 그렇게 단호하게 결심하던 고백들이 온데간데 없어지고 하나님을 찾는 신앙이라고는 찾기 힘든 시간을 그들이 맞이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의 자손. 그러니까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거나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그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물어보기를 이 돌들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요단강을 마른 땅을 밟고 건넌 것을 말해줘라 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현재 오늘의 시간으로 좀 생각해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들의 자손이 우리에게는 누구로 바뀔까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세대, 즉 하나님을 모르는 모든 사람들, 우리가 전도할 그 전도 대상자들입니다. 내가 아는, 알지 못하는 모든 복음을 알지 못하는 전도 대상자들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그 자손의 자손과 같은 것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 역사적인 기적과 이적의 증거들을 보여주면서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증거가 차고 넘치기에 이 증거가 의미 있어지려면 복음을 모르는 자들에게 증거를 보여주면서 하나님을 보여줄 때 의미 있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음의 증인이란 이미 증인으로서의 갖춰질 것들이 완료되었다는 뜻과 그 맥을 같이 합니다. 여기 모인 여러분 중에 노방전도 해보신 분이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노방전도 해보니까 길거리 전도가 쉽던가요? 어렵던가요? 혹시 쉽다고 생각되시는 분은 손을 높이 들지 마시고 속으로 한번 손을 살짝 들어보시면 제가 잘 눈치채겠습니다. 노방전도, 길거리 전도 쉬운가 어려운가 질문해 보면 일반적으로 어렵다고 대답합니다. 누구에게 물어봐도 어렵다고 말씀하죠. 그런데 이것이 어려운 이유는 노방전도를 하면서 증거를 보여줄, 내가 가진 증거를 보여줄 물리적인 조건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시간도 부족하고, 그렇다고 처음 만난 사이라서 잘 아는 사이도 아니고 여러 가지 조건이 내가 가진 증거를 보여주기, 소개하기가 참 어렵죠. 잠깐 인사하고 몇 마디 나누는 그 사이에 내가 그동안 내 삶에 쌓였던 이 증거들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을 설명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이 노방전도나 길거리 전도보다 관계전도에 조금 더 힘을 쓰게 되는 것이죠. 물론 노방전도, 길거리 전도도 끊겨서는 안 되겠지만 관계전도를 통해 내가 가진 증거를 하나씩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대상이 누가 되겠습니까? 나와 연결되어 있는 누구라도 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사를 잘해서 소문나는 것도 내가 가진 증거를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방법 아니겠습니까?
내가 누군가를 상대를 친절히 대하면서 대화를 나누는 것도 내가 가진 증거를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이와는 다르게 우리가 가지고 있던 외면하던 모습, 믿지 않는 자들을 외면하던 모습은 이제는 버려야 합니다. 내가 가진 증거들이 많음에도 외면한다면 영혼을 살리는 일은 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것은 죽을 영혼이 바로 나였으며 값으로 매길 수 없는 사랑으로 죽을 영혼을 살리신 은혜를 받은 존재가 저와 여러분입니다. 하나님이 외면하셨으면 죽을 영혼이었지만 그 사랑으로 구원하신 은혜를 입었습니다. 마태복음 18장에 보니까 만달란트 빚진 자와 100데나리온 빚진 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본문의 소제목은 용서할 줄 모르는 종의 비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은혜와 사랑을 입었는데 어찌 사망의 그늘에 앉아 죽어가는 영혼을 모른 척 외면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받은 은혜를 삶에서 완전히 지워버린 게 아니라면 어찌 죽어가는 영혼에게 우리가 손 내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마태복음 같은 장에 잃은 양 비유도 나옵니다. 길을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아 나서지 않겠냐고 말씀하신 주님이신데 그 잃은 양이 저와 여러분이었고, 우리는 발견되어서 구원을 받았지만 또 다른 길을 잃은 양에 대한 우리 마음 가운데 긍휼한 마음을 가지지 않는다면 우리의 구원이 얼마나 이기적으로 변모되겠습니까? 결코 외면할 수 없습니다. 내가 그 사랑을 입었기에 더욱 그럴 수 없습니다. 나에게 주님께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그 마음을 허락해달라고, 긍휼한 마음으로 그 죽어가는 영혼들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가진 증거, 내 삶에 쌓여진 이 증거들을 보여줄 때 조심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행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의 기억력을 얼마나 자부하십니까? 혹시 제 기억력은 정말 좋습니다, 기록하지 않고 기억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라고 말씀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사실 우리의 기억은 시간이 지날수록 편집이 됩니다.
내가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하고 내 위주로 이기적으로 기억하려고 하죠. 뇌과학자들의 말을 들어보니까 기억이 우리 안에 저장되고 다시 이 기억이 드러날 때 변형되고 왜곡된다고 합니다. 그 사실이 재구성되기도 하고 또 선택적으로 기억해서 어떤 외부의 영향에 아주 큰 영향을 받아서 이것이 바뀐다고도 하죠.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우리의 삶에 묻어나는 신앙생활의 증거는 무엇으로 인해서 생겨난 것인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생겨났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셨고 하나님으로 인해 내 삶에 축적된 증거라는 말씀이죠. 그러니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이 사실을 붙들지 않으면 이 증거 가운데 하나님은 쏙 빠지고 기적과 이적, 내 삶에 일어난 행운 등으로 재해석됩니다. 특히나 우리가 전도할 때 자주 실수하는 부분이 이것입니다. 아무래도 복음을 전하고 전도할 때 하나님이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일들을 상대에게 얘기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떤 사건 또 중요한 일을 중심으로 소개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행하셨다는 이 사실이 빠져버리면 그 내용이 우리의 대단한 무용담으로만 소개되고 믿지 않는 자들로 하여금 부러운 마음만 들게 하는 상황이 연출되기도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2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리고 그 이어지는 말씀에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이 마른 것도 홍해가 마른 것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모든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자체가 간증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결코 하나님이 빠진 간증이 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빠진 간증은 한낱 무용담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사실 무용담으로 가득 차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일들로 가득 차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어지는 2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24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죄송합니다. 제가 뒤에만 읽었네요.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신 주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며 이로 인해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받은 주의 백성이 되게 하려 한다는 말과 그 결을 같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간증의 모양이 있다 할지라도 모르는 사람들이 보기에 우와 대단하다 하면서 감탄할 정도의 일이라 할지라도 홍해를 건너든 요단을 건너든 살면서 한 번 경험하기도 힘든 그런 위대한 일을 경험했다 할지라도 나에게는 기적과 같은 일이지만 그 일을 통해 드러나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복음 증인의 삶이란 이런 것입니다. 참 많은 필요 조건이 있는 것 같지만 결국 드러나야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방법론적인 것을 교회가 제공해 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전도하십시오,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십시오, 이렇게 방법을 제공해 주기도 하지만 여러분 개개인에게 맞는 방법들이 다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떤 방법을 취하든 좋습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삶으로 잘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이라면 무엇이든지 좋습니다. 그런데 복음에 대한 간증에 예수 그리스도가 빠지는 것은 우리가 경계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 주의 크신 능력이 나타난 일이 빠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종 목적은 무엇인가? 영혼 구원입니다. 내 개인의 자랑도 아니요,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 것도 아니요, 사람들의 박수와 칭송을 받기 위함도 아닙니다. 내 삶에 켜켜이 쌓여진 이 증거들 가운데 드러난 하나님을 통해서 저들의 영혼이 구원받는 것이 최종 목적이 됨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그 일을 위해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찬송가 143장 2절 가사인데요. 이 가사를 보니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왜 나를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먼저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구원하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셨는가? 왜 나에게 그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그 이유가 나를 사랑하시어 구원하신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 죽어가는 모든 영혼들을 향해 복음의 증인으로 살라고 먼저 은혜 받은 자로 살게 하신 것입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라는 이 찬송의 고백과 같이 복음을 위해 부름받은 사명과 받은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여서 복음 증인의 삶을 넉넉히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